네 달인가 다섯 달 동안 안 갔었던 기억이 있었어요, 저희가. 그 강아지 사건 때문이었었어요.
왜, 왜?
강아지 사건 때문이었었어요. 머리를 살짝 잡아 당겼는데 거기서 이제 아버지가 소리를 지르신 거예요. 돌쟁이 아들한테 그렇게 이제 소리를 질러버리니까 서로 이제 눈치 보고 어, 아니 내 자식이 개만도 못한가 자기 손주인데 그건 아닌 것 같아갖고 저도
이거 나가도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이건 약간 나가면 섭섭해 할 거야 아빠가 아마.
근데 아버님은 모르실 수도 있어.
어, 자기 본인은 몰라.
본인의 행동에.
이야.
오, 저거는 저러면은 저러면은
대박. 이야.
큰 사건이 있었네요.
진짜 섭섭하지.
어.
진짜 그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그렇고.
아니 근데 기억하세요? 이 강아지 사건이라는 게 지금?
그것 때문에 네 달, 네 달, 다섯 달 안 왔대요?
안 왔다. 예.
음. 전혀 모르고 있었어.
어.
전혀?
전혀.
전혀요?
아니 근데 그게 뭔지 그 사건은 기억하세요? 이게 아, 왜, 어, 왜요?
소리 지른 건 기억나죠.
왜요?
아니, 코털을 뽑잖아.
그 돌쟁이가 손자가
예.
강아지 코털을
모르고, 그러니까 호기심에.
예.
강아지 코털을.
지금 근데 이해는 되세요?
어.
아드님이랑 며느리가 둘이 얘기했잖아요.
음.
그것 때문에 솔직히 섭섭해서 네 다섯 달은 안 갔다는데 어, 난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세요?
서운했다. 어.
아니면 어?
뭐 안 오면 안 오는 거고 오면 오는 거지. 그게 뭔 상관이 있어요.
이야.
전혀 뭐.
아니 그러면 어.
아니, 근데 아까 엄마가 좋냐, 아빠가 좋냐 이렇게 표현하셨지만 그래도 손, 내 손주랑은 음. 이게
솔직히 말하면 강아지가 더 이뻐요. 어? 아, 아직은 그래요. 난.